안녕하세요. 오늘은 물걸레 미리라고 하는 MIRI 180 PVA 걸레라고 하는 제품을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양한 대걸레를 써봤는데 도장에서, 태권도장이에요. 태권도장에서 아무리 청소를 한다고 해도 운동하다 보면은 먼지가 바닥에 많이 나와서 이렇게 다양한 걸레를 써봤는데 얘를 한번 진짜로 평이 좋길래 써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제품이 크다 보니까 멀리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영상은 <clears throat> 설명서가 있고 봉대가 있고 이건 손잡이가 있네요. 손잡이. 여기 본 제품 같은데 이렇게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재질이 좀 뭔가 팬케이크 같아요. 그리고 촉촉해. 되게 촉촉합니다. 뭔가 청소가 잘 될 것 같은 느낌? 결합을 여기 보면 홈이 있어요. 홈이랑 일자로 맞추라고 합니다. 바닥에 놔두고 얘를 힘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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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껏.
네모난 거랑 네모난 게 있어요, 여기요. 이거를 서로 보고 홈에 맞춰서 위로 올려서 끼우면 된다고 합니다. 끼우면 된다고. 딸깍 소리가 나네요. 그리고 아마 풀 때는 여기 버튼 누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손잡이를 핸들에 돌려서 끼우면 됩니다. 껴서 들어가 꼽은 다음에 돌리고. 짜잔! 완성! 이제 써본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 어떤지 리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